소리 질러! 아, 마이크 안 가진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야, 마이크도 내 열정에 박살났네. 여러분, 좋아요? 좋냐? 나도! 미치겠다! 우리 변치 말자! 그러면 돼! 그러면 돼! 괜찮아? 아, 진짜 이래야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행복해? 고맙다. 오케이. 지금까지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 타이밍에 제가 26곡을 불렀어요. 범프까지 26곡. 아, 범프 고맙다. 난 탄생해줘서. 이때만 해도 미친듯이 음악 작업을 했는데 지금은 자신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 할 게 너무 많아. 솔직히. 근데 아유, 아니에요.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말로 하지 말고. 자, 여러분들 어땠어요? 네, 엔딩 멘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laughs> 어땠어요? 그죠? 저도 너무 행복하고 잊지 못할 또 2018년 또 추억을 만들어주네요, 여러분들이. 정말 노래 제목처럼 여러분들 나한테 한번 빵 날리고 네 이름이 뭔지 알아? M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넌 항상 뻥 터트려줘 우리한테. 지금 제목을 갖고 지금 한번 글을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 시점에서 항상 태워주세요. 저도 항상 탈게요. 그리고 가만히 있지 말고 괴롭혀주기도 해요. 알겠죠? 좀 표현하란 말이야. 그냥 안 보는 척하면서 다 보고 듣고 다 그러고 그냥 마음속에 있으니까. 자, 2018년 이제 오늘 막곡까지 정말 쉼 없이 달려왔습니다. 준비 과정 때부터 정말 아우 끈적끈적. 그렇기 때문에 후회 없습니다. 후회 없고 아쉬움만 남지 후회는 없어요. 아쉬운 건 알죠? 뭔데? 뭔데? 아쉬운 건 헤어져야 되니까 정말 너무 아쉽죠. 2018년 마무리 잘 계획하셨죠? 아니에요도 뭐 하세요. 알겠죠? 그냥 푹 쉬어도 되고. 고생했잖아요. 공연 보느라고 고생했어요. 고마워요. 아니야. 다 고생했어요. 저뿐만 아니라 저 혼자 제가 스포트라이트를 받긴 하지만 이 가수는 관객이 없으면 절대 노래를 할 수가 없어요. 관객의 힘이 그만큼 노래할 수 있게 만들고 춤출 수 있게 만들고 뛸 수 있게 만듭니다. 여러분들은 아무튼 저한텐 뛰게 만든 그런 신화는 뭐다? 심장, 하트, 심장 같은 존재입니다. 감사하고 계속 뛰어주세요. 사랑한다! 굿바이 2018! 자, 다음 곡은 제가 비에 젖은 것처럼 젖었는데 오리지널 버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감사해요!